자, 오늘 배우는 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미 중3 때 이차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좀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항함수입니다. 다항함수가 뭐냐면 x의 차수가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x의 지수에 따라서 차수가 나눠지는 걸 통틀어서 다항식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y가 붙으면 다항함수라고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y는 c라고 하는 건 상수함수입니다. 상수함수지만 상수함수도 다항함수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배우는 건 2차, 그냥 다항함수네요. 자, 다항함수에 대한 겁니다. 다항함수는요, 함수에 해당되는 문자가 분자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1번 같은 경우는 x제곱 있죠? 그럼 이건 2차 함수입니다. 맞아요. 얘는 몇 차 함수예요? 1차 함수 맞고요. 상수함수, 다항함수 맞습니다. 자, 그러나 4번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X가 분모에 있죠? 이건 분수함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번씩 쭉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겠죠. 옛날에 배우셨어요. 자, 누구라고요? A는 기울기고 Y 절편은 B라는 걸 알 수 있죠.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이고요. 기울기는 뭐예요? 기울기가 양수이다. 아, 증가하는 함수. 오른쪽 위로 가는 함수고, 기울기가 0보다 작아요. 그럼 감소함수, 오른쪽 아래로 가는 함수가 되겠죠. 자, 요 정도만 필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지나는 4분면입니다. 4분면 기억하시나요? 좌표 평면을 그었을 때 시계 반시계 방향. 됐죠? 1, 4분면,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이 되겠습니다. 모르시면 필기에 넣으세요. 자, 기울기가 양수이고 그 다음에 y절편이 양수입니다. 뭐부터 하는 거냐면 y절편 먼저 하세요. y절편이 양수니까 x축 위에 아무 자리나 찍으시고, 두 번째 기울기입니다. 양수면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 대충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럼 지나는 4분면은 1, 2, 3, 4분면이 되겠죠? 저체 1, 2, 3, 4분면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시고 우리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y는요, ax 플러스 b라고 했는데 b가 0입니다. 그럼 y는 ax죠. 자, 얘는 이렇게 생긴 건 항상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어요. 그래서 x축, y축 그렸을 때 기울기가 0보다 크니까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지나는 4분면은 제1, 3, 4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꼼꼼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가 지나는 4분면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y는 꼴로 바꾸셔야 돼요. 자, y는 꼴로 바꾸도록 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네요. 자, 그 다음에 b로 나눠주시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습니다. 자, 둘이 곱해서 0보다 큰 경우는 둘의 부호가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든지예요. 그럼 둘 중에 누구 대입해야 되느냐? 아무거나 대입해도 답은 똑같기 때문에 저는 하나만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가 0이에요. C가 0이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b분의 x. 잠시만요. B분의 ax죠. B분의 ax가 되겠죠. C가 0이에요. y절편은 없습니다. 자, 플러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플러스면 마이너스네요. 아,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자, y절편 없으면 원점을 지나고요. 기울기 음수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몇 사분면? 제2, 4, 4분면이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a가 0입니다. 자, 그러면 y는 a가 0이면 기울기가 없어요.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요? 상수함수입니다. 상수함수는 x축에 평행하세요. 자, 곱해서 0보다 크다. 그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만 하나만 써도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플러스 플러스. 자, 기울기가 음수, 기울기가 아니라 값이 음수입니다. 그럼 x축이 있어요. y축이 있을 때 음수 아무데나 잡으시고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죠? 지나는 4분면은 3, 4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그냥 잡으세요. 0보다 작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겠죠. A가 마이너스 플러스 해도 상관없어요. 자, 둘 중에 아무거나 쓰는 거니까 선생님 위에 거 쓰겠습니다. 자, B가 여기서 마이너스라고 결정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0보다 작으려면 플러스 되겠네요. 자, 그럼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겠죠? A가 플러스 b가 마이너스니까 아, 기울기 0보다 커요. 자, b는 마이너스 c가 플러스니까 y절편도 0보다 큽니다. 0보다 큰데 아무데나 잡고 기울기가 0보다 크니까 오른쪽 위로 가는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제1, 2, 3, 4분면이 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절대값이 들어있는 겁니다. 규칙을 좀 잘 기억하고 하세요. 자, y는을 제외한 나머지 전체가 절대값 안에 들어있다면 그래프를 그리세요. 그냥 절대값이 없다라고 하고 그래프 그린 다음에 y는 0보다 큰 부분을 그대로 두고 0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시킵니다. 자, 그 예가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어떻게 된다고요? 이걸 먼저 하려네요. 이걸 먼저 하래요. y는 절대값이 없는 거 이걸 먼저 그리랍니다. 그럼 y절편은 1, x절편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죠. 그 중에 x가 0보다 작은 부분을 x축 대칭 이동하고 했어요. 그럼 요 점이 지나게끔 완성해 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 거 볼게요. 자, 어떻게 된다고요? 이쪽이 전체가 되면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요? 여길 지나고 2를 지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그 중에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대칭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시면 다시 앞 페이지로 넘어오셔야 돼요. 자, 얘 나와 있습니다. 19번 나와 있어요. 시키는 대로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X가 0보다 큰 범위 내에서 그래프를 그리고 작은 부분은 x가 0보다 큰 부분에서 y축에 대칭 이동시킨다고 합니다. 와우, 너무 복잡해요. 선생님 이거 다 암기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선생님은 암기하지 않습니다. 방금 한 모든 내용들은 암기하지 않고요. 19번 푸는 방식으로 풀어요. 절대값 안이 0이 되는 x값 0을 기준으로 두 가지로 나누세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 주시면 됩니다. X가 0보다 크면 절대값만 없애주시고 x가 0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y절편 쓰시고 x절편 쓰시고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것인데 어디 부분만 x가 0보다 큰 범위니까 여기죠, 여기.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 얘도 y절편 찍고 x절편이 마이너스 2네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어디? X가 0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여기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자, 근데 이렇게 값이 나와 있는 건 가능한데 값이 나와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X가 0보다 큰 부분을 그리고요. X가 0보다 작은 부분은 큰 부분에서 y축 대칭입니다. 오케이. 자, 넘어가 볼게요. 뭐라고요? 아, 여기 있네요. 23번. 자, 뭐라고요? X가 0보다 큰 부분만 쓰라고요. X가 0보다 큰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 X가 0보다 큰 부분은 여기에요. 자, X가 큰 부분 이렇게 쓰시고 X가 큰 부분은 이렇게 쓰시고 이 큰 부분을 y축에 대칭하라 그랬습니다. 됐어요? 끝났어요. 자, 선생님 그럼 나머지도 그렇게 하나요? 네, 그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다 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얘네들은 안 나와 있는데요. 아니요, 여기 나와 있죠. Y는 ax, 기울기 몰라요 아직. Y절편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요 점을 지나죠. 마이너스 3,0을 지나니까 a값 구할 수 있어요. 자, 0 집어넣으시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시고 그럼 a는 3분의 2가 돼서 y는 3분의 2x 플러스입니다. 그럼 나머지 거 다 똑같이 하실 수 있으세요. 얘는 어떻게 생긴 거라고요? 절대값의 3분의 2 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럼 0이 되는 x값 찾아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물론 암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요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21번 보겠습니다. 자, 21번 물론 위의 성질을 암기해도 됩니다. 제가 가르쳐드리진 않았지만 읽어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풀어요. 자, x가 0보다 큰 범위 내에서 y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고 x가 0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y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은 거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양수면 그대로 나옵니다. 절대값만 없애서 나오고 x는 양수고 y가 음수이기 때문에 y에다만 음수 붙여서 나오게 되겠죠. 물론 정리해 주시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x 음수고 y 양수입니다. 그럼 y는 그대로 두고 음수면 마이너스가 나오죠. 근데 이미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돼서 이렇게. 자, y도 마이너스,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려볼게요. X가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큰 경우는 1, 4분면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y절편이 이거고 x절편이 이겁니다. 1, 4분면만 그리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뭐예요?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은 건 4, 4분면입니다. Y절편이 마이너스이고 x절편이니까 4, 4분면만 그리시면 돼요. 원래는 쭉 가야 되는데 4, 4분면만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런 의미로 계산해 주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나머지 것들은 위에 있는 거. 자, 어떤 거? 자, 요거 개념 읽으셔서 하나씩 따라해 주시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차 함수 꼭지점 됐어요. 자, 우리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볼게요. 자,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네요. 그러면 완전 제곱식꼴 가는 거니까 y는 x제곱 플러스 2x하고 마이너스 3 칸 띄고요. 완전 제곱식꼴이니까 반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됐어요. 그럼 얘만 완전 제곱식꼴에 참여하니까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만들었네요. 1번 끝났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x좌표는 부호 반대, y좌표는 부호 그대로가 되겠네요.
자, 축의 방정식은 뭐라고 그랬어요? 꼭지점의 x값을 읽어주면 된다 그랬죠? 자, 나머지 것들은 다 중3 과정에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시면 질문하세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는 뭐예요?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그럼 0입니다. 요건 y쪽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고요. 그 다음에 자, x절편은 x제곱 마이너스 3이고 x절편은 y에다 0 집어넣어요. 그럼 x제곱은 3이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보단 조금 작단 얘기예요. 그럼 대충 조금 작은 곳을 해서 아래로 볼록해주면 되겠죠. 왜 아래로 볼록이에요? x제곱의 계수가 1, 양수니까. 됐죠? 한 번씩 그려보시고 안 되는 거 질문하시고. 자, 36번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y절편이 이겁니다. y절편은 x에다 0 집어넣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1 나와서 y절편은 요거고요. 어? 마이너스 1이네. 여기 아니죠? 자, 여기 되겠네요. 그 다음에 표준형 바꿔볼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그럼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럼 1, 마이너스 2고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입니다. x절편 정확히 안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문제 필요하면 그리세요. 아시겠죠? 자, 나머지 것도 한번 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볼게요. 자, 2차 함수식 구하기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는 핵심이네요. 별이 5개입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나왔어. 표준형 구하시면 되고, x절편값이 나와 있어. 요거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 했을 때 x 두 근이 나왔을 때 하는 거 있었죠. 세 점이 나왔어. 일반형 쓰시면 되고, 축의 방정식도 꼭지점의 x좌표이기 때문에 표준형 씁니다. 아시겠어요? 자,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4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 나왔어요. 그럼 y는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고 꼭지점의 좌표, x좌표만 부호반대 y좌표는 부호 그대로입니다. 그럼 요 a 값은 요 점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5는 2 집어넣으면 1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4가 되고요. a는 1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시면 돼요? 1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물론 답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전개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답이 다르면 확인해 보세요. 자, 세 점이 나왔으면 일반형 씁니다. 그때 하필 0,3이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y절편이 3이에요. 그럼 얘가 3이란 뜻입니다. x에다 0 집어넣었으니까. 그래서 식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대입해서 연립해 볼게요. 자, 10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3이고요. 1은 2 대입하면 4a 2b 플러스 3 되겠죠. 정리해 봅시다. a 마이너스 b는 7, 그 다음에 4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2. 자, 2로 약분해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한번 더해 봅시다. 더해 보시면 3a 더하시면 b 사라지고 더하시면 6이 돼서 a는 2가 됩니다. 됐어요? 여기다 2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b는 5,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2차 함수식을 완성하라고 그랬으니까 y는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이 되겠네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x절편 나와 있는 거 여기 있네요. 51번 봅시다. 자, x절편 나와 있기 때문에 y는 a 가로하시고 x절편에 부호 반대, x절편에 부호 반대 써주면 되겠죠? 이 a 값은 요 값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6은 2 집어넣으시면 3, 2 집어넣으시면 자, 곱하기 쓰고 갈게요. 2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이고요. a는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2 대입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y는 2 하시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되겠습니다. 전개한 게 답이겠죠. 자, 나머지 것도 한번 해보시고 축의 방정식에 나와 있는 건 하나 볼게요. 자, 46번 보겠습니다. 46번 보시면 y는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최고차항 모르고 x 부호 바꾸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y값 모릅니다. 자, 두 점 집어넣으세요. 자, 0, 0을 집어넣으시면 a 플러스 q 마이너스 3은 1 대입하시면 2가 되겠죠? 4a 플러스 q 아래에서 위로 빼주면 마이너스 3, 3a가 되고 a는 마이너스 1 됩니다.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q는 1 되겠죠? 그래서 식을 완성하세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 되겠습니다. 전개하는 거 뭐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쭉쭉 넘어가 주시면 이차함수 그래프와 계수의 부호가 있습니다. 일단 별이 3개짜리고요. 최고차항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거고 음수면 위로 볼록인 거고요. 얘가 y절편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양수면은 x축 위에, 음수면 x축 아래고요. 얘가 중요한 겁니다. 별을 하나 더 할게요. 자, 둘의 부호가 같으면 축이 왼쪽에 생깁니다. X축, Y축 있을 때 이쪽에 축의 방정식이 생겨요. 부호가 다르면 이쪽에 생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암기했다 치고 가는 겁니다. 자, 일단 위로 볼록이라 A가 0보다 작은 거 있고요. Y절편이 X축 위에 있으니까 C가 0보다 큰 거 있어요. 축의 방정식의 왼쪽에 있어. 그럼 B와 A의 부호가 같습니다. 반대해 볼게요. 자, 요거 갈게요. 위로 볼록이니까 A는 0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이 X축 위에 있으니까 크고요. 축의 방정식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조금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잘 보세요. 아시겠죠? 자, 아래로 볼록이니까 A, B, C 나와 있어요. 아래로 볼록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크죠. 딩동댕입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얘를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일 때 음수라는 거 하나 보고, 자, 이쪽에 하나 보시고, 마이너스 1, 2에, 자, 요렇게 됐죠? 여기 이제 꼭지점이 잡혀 1이 되겠습니다. 자, B가 0보다 큰가요? A가 0보다 크네요. 근데 B가 어떻게 돼요? 축방이 오른쪽에 있죠? 그럼 부호가 서로 반대여야 됩니다. 같으니까 안 돼요. X. 자, 부호가 서로 반대니까 곱했을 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X. 그 다음에 Y절편이 음수입니다. A는 양수인데 Y절편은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 맞죠? 딩동댕. 자, 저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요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것 때문에. 자, 한번 볼게요. 요건 좀 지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요거 좀 아셔야 돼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고요. 요 값 자체가 y값입니다. 됐어요? 그럼 abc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abc라고 하는 건 abc만 나오려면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얘는 x에다 1을 집어넣었을 때의 y의 값이란 뜻이에요. 그럼 x에다 1을 집어넣어서 만나는 점의 y값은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입니다. 틀렸어요. 얘는 뭐냐면 A 앞에 3이 9가 되죠. 9. 9가 되려면 3을 대입하면 돼요. 그럼 x가 3일 때의 y의 값이거든요. 2가 여기 있고요. 3은 여기 있습니다. 당연히 만나는 점이 x축 위에 있겠죠. 아, 0보다 큰 거 맞아요. 얘를 가만히 보면 b만 음수죠. 그럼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에 대입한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에 대입하면 x축에서 만나니까 0이 되겠네요. x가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것도 실제로 잘 해보시고요. 안 되시는 건 질문해 주세요.